중소기업청 국제협력과 김영태 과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청장님이 참석하시는 APEC 중소기업 장관회의는 5월 20일에서 21일 양일간 미국 몬태나에서 열립니다. 전 세계 21개 APEC 회원국의 중소기업 장관들이 모여서 중소기업 현안을 논의하고 대안을 모색하는 그런 다자 회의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좀 심화되고 있는 대기업, 중소기업 간의 어떤 양극화 문제와 또 일자리 창출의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대처하는 하나의 방안으로서 중요성을 강조할 계획입니다. 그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의 벤처 집적 지역에 방문해서 벤처와 관련된 몇 가지 중요한 활동을 또한 하게 됩니다. 스탠포드 대학에 방문해서 혁신 및 기업가 정신센터의 특히 협력 사항에 대해서 구체적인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. 아울러서 KAIST 동문 출신이 만든 KAIST 아메리카라고 하는 모임에 KAIST 출신들을 만나서 한국의 이공계 문제, 이공계 기피 현상에 대한 의견과 또 벤처 기술 창업 활성화를 위한 의견들을 수렴해서 정책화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낼 계획이고요. 마지막으로 대중소기업 어떤 그 동반 해외 진출 차원에서 미국의 프로디아 시스템스라고 하는 미국 그 소재 기업을 임원진을 만나서 이쪽과 우리 하나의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협의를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